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도내 일곱 개 시군에서 스물네 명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지역별 신규 확진자는 속초 아홉 명을 비롯해 춘천과 원주 네 명씩, 동해 세 명, 정선 두 명, 고성과 양양 각각 한 명씩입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 수는 오천육백삼십삼 명입니다. 내일부터 강원도를 포함한 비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한 달 더 연장됩니다. 또 비수도권에서는 어디서든 예방접종 완료자를 포함해 최대 여덟 명까지 사적 모임이 가능합니다. 특히 추석 전후 일주일간은 가정 내 가족 모임에 한해 시간대 제한 없이 접종 완료자를 포함해 여덟 명까지 가족 모임이 허용됩니다. 사 단계가 없는 강원도에서는 영화관과 독서실, 학원과 마트 등은 운영 시간에 제한이 없지만 식당과 카페의 경우 매장 영업이 밤 열 시까지만 허용됩니다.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 신청이 내일 온라인에 이어 오는 십삼 일부터는 오프라인을 통해서도 시작됩니다. 강원도는 도민 백삼십칠만여 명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모두 삼천사백오십억 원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 여부는 내일부터 카드사 홈페이지나 콜센터, 애플리케이션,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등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접속 장애 방지를 위해 시행 첫 주에는 온, 오프라인 신청 모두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추석 연휴 기간 귀성객 이동이 많은 강릉역과 남춘천역, 원주역에 임시 선별검사소가 설치됩니다. 정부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귀성객 이동에 의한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철도역 네 곳, 터미널 네 곳, 휴게소 다섯 곳 등 전국 열세 곳에 임시 선별검사소를 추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도내에는 강릉역, 남춘천역, 원주역에 설치되고 동서울 종합터미널이나 부산시청, 경남 창원 종합버스터미널 등에도 설치됩니다. 한국전쟁의 대가로 얻은 디엠지의 생태적 가치를 재조명하고 통일시대에 대비하기 위한 기획보도를 마련했습니다. 분단을 넘어 평화와 통일로 디엠지가 말을 걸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한국전쟁으로 생긴 디엠지의 설정과 그 가치에 대해 전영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구상에 칠십 년 가깝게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함께 공존하는 공간. 바로 한반도 디엠지 비무장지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북한군의 남침으로 시작된 한국 전쟁은 동족 상잔의 비극이었습니다. 디엠지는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판문점에서 한국전쟁 휴전협정으로 탄생했습니다. 한반도 디엠지를 만든 정전회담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에 시작해 열 시 십이 분, 불과 십이 분 만에 끝났습니다. 정전협정과 함께 군사 분계선을 중심으로 남북 각각 이 킬로미터, 동서 이백사십팔 킬로미터의 군사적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 비무장지대가 생겨났습니다.
한반도에서 디엠지는 남북한의 모든 국가적 이해관계가 한꺼번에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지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군사적인 어떤 대립뿐만 아니라 디엠지는 남북한의 정치적 이해관계, 또 국제사회, 미국과 중국의 이해관계가 얽혀있고 또 유엔의 이해관계도 얽혀있죠.
그러나 한반도 디엠지는 아이러니하게도 남북의 군사력이 중무장돼 대치되고 있습니다. 디엠지는 남북한 국민의 뜻과는 상관없이 이십 세기 냉전 시대가 남긴 슬픈 유적입니다.
잠시 멈춘 정전 상태, 즉 휴전 상태에 만들어진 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육십팔 년 지났지만 이 디엠지가 아직도 그 이 전쟁을 그 이 임시 멈춘 그런 상태에 그 중간에 완충지대로 있는 것이다.
그러나 남북을 가로지르는 디엠지 공간은 민간인의 발길이 끊기면서 뜻하지 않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사라져가던 두루미와 저어새, 산양처럼 귀한 생명문화재들이 철책선을 따라 곳곳에서 삶의 보금자리를 만들며 기적의 땅, 아주 특별한 땅으로 거듭났습니다.
디엠지는 그 환경부에서 지정한 국가 삼 대 핵심축의 하나로서 생태 그리고 문화적으로 굉장히 높은 가치를 보이고 있고요. 그 높은 가치를 국제적으로 이제 높게 평가를 받아서 어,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이나 세계조절공원에 어, 인증이 된 그런 이제 사례가 있습니다.
자연은 전쟁의 한가운데 있던 남북한의 디엠지를 스스로 전쟁의 상흔을 치유하고 가꾸면서 우리 민족을 넘어 세계 인류 유산이라는 뜻밖의 선물을 안겨줬습니다. 비무장지대는 전쟁이라는 인위적 수단으로 파괴된 자연이 스스로의 힘으로 어떻게 되살아나는지를 보여주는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공간으로 거듭났습니다. 비무장지대에서 우리는 자연과 인간이 공존하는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비무장지대의 자연은 이제 한반도의 희망을 넘어 전 세계 생태의 유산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분단 세월 동안 디엠지의 자연은 하늘과 땅, 강과 바다에서 먼저 통일을 이루며 남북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상생의 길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전영재입니다.
강릉과 삼척에서 각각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준공을 목표로 신규 화력발전소 건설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사 과정에서 잡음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관련 소송도 적지 않게 제기된 상태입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조 육천억 원을 들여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건설 공사가 진행 중인 강릉 안인 화력발전소. 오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완공을 목표로 칠십칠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발전소 건설 과정에서 발생하는 환경 문제로 주민과 갈등을 빚고 있고 소송도 잇따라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시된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주민들이 손실보상금과 주거 이전비 등을 요구하며 발전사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은 세 건, 오히려 발전사가 부당 이득금을 청구했다며 주민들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은 한 건입니다. 공사중지 가처분, 손해배상 등을 명목으로 안인진 어촌계와 관련된 소송이 다섯 건 더 있었지만 올해 초 어업손실보상 합의서를 체결하면서 이 소송들은 모두 취하됐습니다. 남아있는 소송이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이 어려운 가운데 최근 발전소 건설을 반대하는 대책위원회까지 출범하면서 잡음이 끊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사조 구천여억 원을 들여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건설 공사가 진행 중인 삼척 화력발전소. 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준공을 목표로 사십오 퍼센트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척 화력발전소는 해안 침식 문제가 불거지면서 주민들이 건설 공사를 반대해왔고 몇 달간 항만 공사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발전사와 관련된 소송은 다섯 건입니다. 공사 중지를 청구하고 공유수면 점사용 허가 처분을 무효로 해달라는 소송을 삼척의 리조트 업체가 제기했고 칠백여 명이 산업통상자원부를 상대로 사업 승인을 취소해달라는 소송을 지난 이천십팔 년 제기했습니다. 이 사업 승인 취소 소송은 지난해 일 심에 이어 최근 항소심까지 원고가 패소해 종결됐습니다.
대법원으로까지 가져가진 말자 그래가지고 이심까지 하고 종결된 상황이에요. 주민들 동의가 미흡했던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은 이게 인허가 취소 사유까지 되긴 어렵다 판단하신 것 같고.
발전사 측은 진행 중인 소송들이 건설 공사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설 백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여전하고 발전사가 만든 침식 저감 시설의 기능에 대해 주민들이 신뢰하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연기됐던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집단 민원조정 착수회의가 오는 십육 일 열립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오는 십육 일 신청인 대표와 원주지방환경청, 강원도 양양군, 국립공원공단 등 관계기관이 참석한 가운데 부위원장 주재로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집단 민원 조정 착수회의를 엽니다. 권익위는 이날 오전 먼저 오색 케이블카 하부 정류장 현장을 방문해 사업 개요 등을 파악한 뒤 양양군청에서 회의를 열고 신청인과 피신청인 발언, 관계기관 의견 발언 등을 모두 듣기로 했습니다.
속초시가 강원도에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을 매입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속초시는 북방항로 운항 중단으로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이 장기간 문을 닫은 상태고 강원도가 속초항 관리청인 만큼 건물을 매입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은 북방항로 운항 선사였던 동춘항운이 지난 이천 년 건축했고 현재는 중국 자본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건축법 개정에 따라 건설 현장의 안전관리를 강화하기 위해 지역건축안전센터 설치를 추진합니다. 다음 달 운영하는 지역건축안전센터는 건축 행정 절차상 기술적인 사항에 대한 전문 업무를 지원하고 건축물의 효율적 관리와 안전대책 수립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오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원서 접수를 받아 건축 안전 및 건축 구조 분야 전문 인력 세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